사순절 다섯째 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사순절을 맞이하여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요. 주님의 보혈이 흐르는 예배의 자리에서 감사의 찬송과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려요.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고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생각하며 함께 찬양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사야 53장 5절 말씀. 아멘. 말씀을 생각하며 가족이 함께 모여 기도 제목을 나눈 후 기도하겠습니다.
서로를 축복하며 찬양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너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물, 너는 우리를 향한 주님의 편지. 축복해요, 사랑해요. 내가 있어 감사해요. 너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물, 너는 우리를 향한 주님의 편지. 축복해요, 사랑해요. 내가 있어 감사해요. 축복해요, 사랑해요. 내가 있어 감사해요.
아론의 축복 기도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